장거리 연애에서 중요한 거요? 음... 제가 진짜 장거리를 해봤거든요, 여러분. 제가 태국에 사는 남자랑 연애를 해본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장거리 연애에서 중요한 걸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만나지를 못했어요. 삼 개월에 한 번 이렇게 볼 수 있었던 거였는데, 일단 첫 번째는요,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믿음, 신뢰. 집에서 가까운 십오 분 거리, 뭐 이십 분 거리가 아니잖아요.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연락이랑 믿음밖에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처음에는 의심이 막 생길 수도 있어요. 친구였다가 만나거나 아는 사이였다가 만나면 좀 그나마 이해하고 아는 점이 많은데, 몰랐다고 만난 사이거나 소개팅했다고 만난 사이면 아, 내가 모르는 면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의심할 수가 있거든. 그렇기 때문에 일단 다 내려놓고 이 사람을 아무것도 없는 선입견으로 바라봐야 돼. 일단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. 첫 번째는 그 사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너무 재촉하지 않고 또 연락 안 된다고 해서 뭐 안달복달 하지 말고 일단 신뢰를 갖는 게 저 첫 번째로 중요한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요, 연락인 것 같아요. 저는, 어, 장거리 연애했을 때 화상통화를 한 시간에서 두 시간씩 했었거든요. 일 끝나고 아니면 중간중간 연락할 때. 그때마다 연락을 했었는데 이게 연락이 안 되잖아. 그러면 불안하고 막 이래요. 근데 그러는 순간 여러분 장거리가 무너져요. 상대방이 무너지지 않게, 나 또한 무너지지 않게 서로에게 꾸준하게 연락을 잘 해주는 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나부터 당당해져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상대방도 그렇게 의심을 안 하게 되고, 내가 클린하면 상대방에 대한 마음에서도 지저분한 상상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. 내가 클린하고 내가 정직하게 행동하면 원래 사람 관계는 상호작용이 있는 관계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내가 잘해주면 거기서도 잘해줍니다. 내가 잘 못하면 그쪽에서도 잘 못하는 게 남녀 사이고요. 아, 그 정도로 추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.